7월 8일 믿음의 길잡이 함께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 2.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여러분, 우리는 6월부터 우리가 믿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해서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 도다. 오세아 4장 6절 말씀. 어떤 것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데 믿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들은 믿을 때 효과를 발휘해요. 말씀을 믿어 그 말씀이 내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 그것이 무엇인지 잘 알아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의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믿는 일과 아는 일, 거듭난 우리의 영이 예수님만큼 성장하려면 너무 중요한 두 가지 일이에요. 여러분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에 대해 믿음의 길잡이가 안내해 줄 거예요. 날마다 이 믿음의 길잡이를 공부하며 예수님만큼 성장하는 멋진 여러분이 되길 기대할게요. 함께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아요. 내가 알고 믿을 때 그 말씀은 내삶 가운데 실제로 나타나요. 아멘.